예, 여기는 지금 부산경찰청 앞에 음향신호기 앞입니다. 지금 제가 건널목 앞인데 지금 점자 블록이 느껴집니다. 그죠? 점자 블록이 느껴지는데 여기가 점자 블록 끝나는 곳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건널목이 끝나는 지점인데 그 바로 옆에 지금 음향신호기 버튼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많이 안 떨어졌죠, 그죠? 그래서 위치는 괜찮습니다. 위치는 괜찮고 고장 신고라 해가지고 예, 120, 120 돼 있고 신호기 버튼, 이제 점자도 잘 찍혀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예. 여기 현재 위치가 어디인지 일단은 이 음향신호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시청 앞 교차로 부산지방경찰청 방향 횡단보도입니다.
자, 부산지방경찰청 방향 횡단보도라고 합니다. 예, 일단은 지금 이 신호등으로 봐서는 지금 이거는 그냥 단순하게 건널목을 건넌다라고만 알려주고 있을 뿐, 제가 버스를 이용하기 위해서 이용하는 이제 버스 중앙차로 이용하는 이게 하기 위한 건널목이 정보를 지금 제공하고 있지 않습니다. 뭐. 그래서 지금 제가 얘기를 듣기로는 여기에 여기가 그 뭡니까, 버스 중앙차로 이용하는 음향신호기를, 건널목이라 합니다, 지금. 그래서 정확한 의미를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이것이 어디게 버스 중앙차로로 간다는 정보를 포함하고 있어야겠죠, 그죠? 근데 그 정보를 지금 포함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상당히 혼란스러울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지금. 예.
여기에서 그럼 시내버스 정류장 찾아가려면 어떤 식으로 안내가 돼야 되나요?
자, 우선 뭡니까? 여기가 뭐 정류장 이름, 정류장 이름을 얘기를 하고 어디 무슨 무슨 버스 정류장 방면으로 가는 뭐 음향시 건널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신 게 낫죠. 그 정보가 있어야겠죠, 그죠? 그래야지만 시각장이 아, 버스를 타기 위해서 건널목을 건너가야겠구나 라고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이제 건너가 보도록 합니다. 제가 일단 음향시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시청 앞 교차로 부산지방경찰청 방향 횡단보도입니다.
자, 바뀌면 이제 과연 시각장애 혼자서 건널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아, 바뀌었네요.
부산지방경찰청 방향 횡단보도에 녹색불이 켜졌습니다. 건너가도 좋습니다.
아, 앞에 들립니다. 상당히 작습니다, 소리가.
그 소리 이쪽 지금 세 군데서 나오고 있거든요. 지금 저쪽 뒤쪽, 이쪽, 앞쪽. 굉장히 작게 들리고 있습니다, 소리가 지금.
신호 바뀌었어.
예.
차로입니다. 신호 바뀌었습니다. 뒤로, 뒤로.
뒤로, 뒤로. 예. 지금 세 개가 동시에 쌍으로 동작을 해버리면은, 아까 제가 오다가 이리 올라다가 또 저리 가려다가 계속 왔다 갔다 했거든요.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정확한 소리가 이게 뒤에서 나는 소리인지 앞에서 나는지 구분이 안, 그러니까 소리가 더 작기 때문에 소리가 구분이 안 됐어요. 뭐. 그래서 내가 이거 제대로 듣고 가고 있는 거 맞나 싶었고, 일로 갔다가 저리로 갔다가 계속 왔다 갔다 주저주저 하다 보니까는 굉장히 그 소리가 혼란스러웠거든요. 그래서 명확하게 두 개가 동시에 소리 나도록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 예. 자, 만약에 자, 버스를 타다 칩시다. 버스 타서 왔는데 <coughs> 지금 음향신호를 찾아서 와갖고 내가 원하는 방향, 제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기 위해서 지금 이거 음향신호를 이용해 볼 텐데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시청 앞 교차로 부산시청 정류소 횡단보도입니다.
자, 보면 뭐라 했냐면 여기가 버스 정류소 이름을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버스 정류소 이름을. 버스 정류소 이름만 얘기해주고 어느 방면인지 말을 안 해주고 있습니다. 뭐. 예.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시청 앞 교차로 부산시청 정류소 횡단보도입니다.
자, 이래버리면 자, 일로 가야 돼. 일로 가야 경찰청인지 아니면 저리로 가야지만 경찰청인지를 지금 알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뭐. 단순하게 어떤 다
잠시만. 부산시청 정류소 횡단보도에 녹색불이 켜졌습니다. 건너가도 좋습니다.
지금 양쪽이 똑같이 들리니까 소리가 굉장히 헷갈립니다. 지금 보면은 이쪽에서 나는 소리 같기도 하고 저쪽에서 나는 소리 같기도 하고 계속 소리가 계속 겹치거든요. 일단 그런 것들이 굉장히 큰 혼란 주고 있고,
그럼 여기서는 뭐 어디로 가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지금 <laughs> 뭐 그러니까 소리 나는 대로 따라가야지 뭐. 어쨌거나 아무 데나 따라가야지. 그러니까 일단 가보고 눌러봐야죠. 가보고 눌러봤고 얘가 어디가 알 수 있는 거예요 뭐. 그러니까 비장애인들은 일단 눈으로 보라니까 이쪽으로 가든 어쪽으로 가든 바로 가겠지만은, 시각장애인들은 지금 소리가 양쪽에 나기 때문에 일단 아무 때나 한번 가봅니다. 아무 때나 가갖고 눌러보고, 아, 여기가 저 방면이구나. 그러니까 반대 방향 알아. 다시 건너와서 또 건너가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는 거죠. 여기에 음향신호가 두 개가 있어가지고 버튼을 눌렀을 때 하나는 경찰청 방향, 하나는 뭐 어디 방향 이렇게 알려줘야죠. 뭐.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자면은 저희 공간을 좀 활용해 가지고, 뭡니까? 어느 방향 음향신호까지 점자로 더 표시되어 있으면 더 좋겠죠. 두 개를 설치한 다음에 뭐 이런 데 공간 있지 않습니까? 이런 데 공간, 이런 공간들을 활용해 가지고 어떤 방면을 갖다가 이 표시를 해주면 되죠. 그러면은 내가 버스에 내렸을 때 만져보는 거죠. 경찰청 방면이다. 그럼 이거 누르면 되는 거예요. 뭐. 누르고 있다가 소리 나는 쪽으로 가면 되는 거예요. 뭐. 두 개가 쌍이니까. 역시 맞아. 그 위에 하나 다른 게 있다면 무슨 방법? 그럼 그 소리 나는 쪽으로 가면 되는 거예요. 뭐.
부산시청 정류소 횡단보도에 녹색불이 켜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이런 경우 그게 없다 보니까
건너가도 좋습니다.
이게 세 개가 동시에 움직이니까 내가 어디로 가야 될지 몰라요. 뭐 지금 어느 방면이 모르기 때문에.
정별 신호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건 잘못된 설치가 되는 거죠. 예. 건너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잠시만요. 또 떨어져. 아, 오늘 많이 부딪히네요, 지금. 지금 보십시오, 지금 제가, 뭐고, 이거? 이거 뭐 어디로 가야 돼요? 이거 차길이 이거 뭐고? 지금 음향신호기 보십시오. 이만 설치하는 꼬라지 보십시오, 지금. 저보고 어디로 가라는 겁니까? 지금 제가 소리를 듣고 왔는데, 예? 소리 듣고 왔거든요. 듣고 왔는데 지금 보세요. 제가 갈 수 있으면 넘어갈까요, 이거? 넘어갈까요? 여기는 차길이에요, 차길. 또 뭐, 여기 또 부딪힌 데 있고, 뭐, 부딪힌 데 있고, 이건 장애물 있고, 이거. 내보고 어디로 가라는 겁니까, 지금 이거를 이렇게 막아놓고. 음향신호기를 소리 듣고 찾아왔더만 사람을 막아놨어요, 지금 여기다가. 가다놨어요, 가다놨어. 저 차도니까 아마 여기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건너면 끝난 데가 어딥니까, 지금? 여기네요, 여기. 예, 여기네요. 여기 건너면 끝나는 데 가보네요. 가봅니다. 예, 요쯤이 아마 건널목이 끝나는 것 같은데, 뭐, 아닌가? 뭐야, 이거? 그러니까 지금 여기 어디인지를 모르겠어, 지금 여기가 뭐. 장난칩니까, 지금? 이까지 와요, 이까지. 음향신호기 누르러 만약에 여기서 건너왔다 치더라도 여기까지 와야 돼요, 여기까지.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어. 근데 솔직히 말해서 펜스 있는데 건너갑니까, 보면. 장난쳐요, 지금 이거?
이거 누르고 다시 가야 돼요, 일로. 근데 여기가 지금 제가 어딘지를 여기가 인도인지 여기가 인도인지를 모르겠어요, 지금 보면은. 울타리 지났잖아요, 지금 이거는 보면. 그럼 여기 이 소리를 듣고 따라온 시각장애 당황하잖아요. 지금 완전 갇혔잖아요, 지금. 여차하다 일로 와갖고 차도 나고 사고 나고 뭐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이거. 갇혔잖아요. 제가 갇혔잖아요, 지금 여기서. 예. 지금 뭐, 보세요. 이 길도 이상하게 만들어놨어요, 지금 보면. 이거 따라오니까 이건 또 땅이 도로 같아요. 이건 다 꺼져요, 지금. 도로에, 이건 또. 어디로 가는 겁니까, 지금. 그러니까 이런 이따구로 만들어 놓고 지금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지금 뭐 음향신호를 제대로 설치를 하든지 세 개 떡 설치하고 소리만 듣게 만들어 놓고 이거 뭐 이거 갇히고 뭐 제가 원하는 목적지 갈 수 있을까요, 진짜 여기서? 못 가는 거죠. 이거 시청 앞 아니에요, 시청 앞 여기. 나 시청인데 아니에요, 이게. 공무원들 그렇게 내한테 얘기하던데 이거 이 주변 영상을 몇 번 찍습니까? 웃어요, 뭐 이런 영상들이 진짜 사람들, 그냥 사람들이 관심 없으니까 뭐 그냥 니가 찍어라 하지 모르겠지만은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이거 뭐.
여기 횡단보도는 인도에서 인도로 건너편 인도로 건너오는 건 어떻습니까?
일단은 <clears throat> 억지로 억지로 오면은 건너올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건너오는데 뭐 내가 어디를 가는지 모르고 그냥 무작정 건너올 수밖에 없어요. 무작정. 그리고 여기 이제 비보호로 돼 있어가지고 결국 여기는 거의 못 건넌다고시피 할 정도고, 그 다음에 건너오더라도 아까 저 음향신호 있는 데까지 건너가 온다 하더라도 이런 펜스라든지 장애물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상태입니다. 굉장히 위험한 상태. 예. 그러니까 그래서 저기서 길을 잃을 것 같아요, 사실은. 그래서 시각장애 혼자서 이까지 건너온다는 거는 기적 같은 일입니다. 기적 같은 일. 도저히 못 건너고 보면 됩니다. 그 예전에 제가 이 앞에서 오이트를 했습니다. 그때는 이제 뭐 그 고장신고에 점자가 없고 막 그런 문제라서 그 음향신고 고치면은 충분히 여기서 저까지 건너갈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뭐. 근데 뭐 중앙차로가 생기면서 새로운 공사를 하기 시작됩니다, 뭐. 새로운 공사를 할 때 새로운 음향신호가 설치되므로 내심 기대도 합니다. 왜? 새로운 음향신호가 새로운 기능으로 더 시각장애인들을 갖다가 편하고 안전하게 이동을 시켜줄 거라고 믿기 때문에 기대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뭡니까? 나머지 하나를 건너면 또 더구나 비보호로 만들었어요, 뭐. 건너오지 마라 소리죠, 이거는.
차 소리 듣고 건너라는 건데, 여러분 차 소리 듣고 건너할 수 있어요? 뭐? 한번 물어볼게요. 안대 치워놓고 한번 차 소리만 듣고 건너가 보세요 하면 건널 수 있어요? 아무리 짧아도. 못 건너가 무서울 거 아닙니까? 뭐 시각장애는 무슨 뭐 간이 이만합니까? 겁도 없습니까? 시각장애는 뭐 시각장애 목숨도 없어요? 시각장애 뭐 무슨 철로 돼 있습니까? 뭐 차에 묻혀 끝도 없게. 자, 보면은 여기 신호가 동시에 작동을 한다고 합니다. 그때 저번에 동막역이어서 여기도 신호가 동시에 작동한답니다. 뭐 그러면 비장애인들은 사실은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된 정보가 있습니다. 뭐 신호등 자체가 굳이 필요 없는 정보, 시각적 정보를 갖다가 두 개만 있으면 되잖아요. 두 개만 양쪽 끝에. 예? 두 개, 그러니까 시각이 있는 사람들은 양쪽 끝에 두 개만 보면 되잖아요. 뭐. 그분들한테는 아주 친절하게도 양쪽으로 모든 신호를 다 제공하고 있습니다. 뭐. 근데 진짜 정보가 더 필요한 시각장애인들한테는 음향신호를 세 개만 설치했어요. 뭐. 정보를 누락하고 있죠, 지금. 뭐가 차별입니까? 뭐가 진정한 차별일까요? 뭐. 이게 차별 아닌가요? 뭐. 필요한 사람한테 안 주고 필요 없는 사람한테 더 주는 거. 여기서 갖고 와고 여기서 더 올려버린 거. 이게 문제 아니에요. 뭐. 준다는 것도 아니야. 필요한 거죠. 물론 필요하겠죠, 다. 이유는 있겠죠, 뭐. 그 다음 시각장애인들한테도 분명히 정보, 더 절실하게 필요한 우선순위라는 게 있잖아요. 우선순위라는 게. 정보가 더 필요한, 소리 정보가 더 필요한 시각장애인들한테는 소리 정보를 더 제공해줘야죠. 시각정보, 그러니까 시각이 있는 사람들한테 왜 시각정보를 더 줍니까? 시각 있는 사람들인데. 시각정보 없는 사람한테 소리 정보를 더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건 왜 소리 정보를 더 뺍니까? 시각 있는 사람한테는 시각정보 더 주고, 시각이 없는 사람들한테 소리 정보를 빼고. 맞아요, 이게? 아, 상식적으로 난 이해가 안 가요. 뭐 이게 상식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다들? 뭐. 저는 상식이라고 생각 안 합니다. 뭐. 그냥 상식으로만 생각하면은 이거 어려운 문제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뭐. 정보가 누가 더 필요하냐를 잘 생각해 주세요. 뭐 하여튼간에 장애인 정보가 더 필요한지 비장애인들이 정보가 더 필요한지만 생각하면은 금방 답 나올 거라고 봅니다. 그러면 정보 없는 장애인들한테 그 정보를 제공해 줌으로써 뭡니까? 그 사회 환경이 보장이 되는 거죠. 뭐. 왜 저를 자꾸 장애인을 만듭니까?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장애인을 만듭니까? 뭐.
이거 제대로만 설치해 놓으면 저 돈 없이도 이용할 수 있잖아요. 돈 없이도. 저 혼자 이용하면 제가 장애를 느낍니까? 이용 안 느끼지.